여성에게 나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자랑하자니 좀 없어 보이고 그렇다고 어필 안 하자니 좀 처지는 것 같을 때 이 스킬을 사용하시면 자연스럽게 상대방에게 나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 있으니 끝까지 놓치지 말고 시청하세요. 안녕하세요. 13년간 3,000명의 여심을 공략해온 디스플러스입니다. 오늘 떠먹여드릴 꿀팁은 바로 스토리텔링에 관한 겁니다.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 용어이죠. 스토리텔링이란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를 이야기에 담아 간접적으로 어필하는 기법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사용해보기 위해선 예시로 떠먹여드리는 게 최고죠. 그래서 오늘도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예시 바로 들어옵니다. 혹시 사자와 소 이야기 알아? 사자와 소? 아니? 내가 좋아하는 얘긴데 커플 간에 잘 생각해봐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 응, 뭔데? 옛날 옛날에 사자랑 소가 살았는데 둘이 너무 사랑한 거야. 둘이 너무 사랑하니까 어느 순간부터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도 상대에게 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지. 그래서 사자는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신선한 고기를, 소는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신선한 건초를 서로에게 매일매일 선물해줬어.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소는 채식, 사자는 육식동물이잖아. 서로 음식 취향이 너무 안 맞았지만 상대의 성의를 봐서 참고 있었는데 결국 나중엔 헤어진 거야. 헤어지고 나서 둘이 친구들에게 하는 말은 똑같았어. 그래도 난 최선을 다했어. 내 모든 걸 다 줬다. 이 이야기에서 느껴지는 게 있어? 아, 받고 싶은 걸 줘야 한다? 그렇지. 역시 똑똑하네. 이 이야기와 대화 흐름 속에서 어떤 장치가 숨어 있는지 보이시나요? 이런 이야기를 여성이 들었을 때 이 남자에게 어떤 이미지를 가지게 될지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자면 남성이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연애의 진정성을 가지고 있는 남자라는 생각이 들 것이고 이야기의 교훈을 왠지 잘 실천할 것 같은 믿음직함이 생길 거고 똑똑해 보일 겁니다. 이런 게 바로 스토리텔링의 힘이죠. 내가 어필하고 싶은 부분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 남의 스토리텔링을 가져올 수도 혹은 내가 인생을 살면서 느낀 어떤 점들을 정리해서 재미있게 구성한 다음 그 이야기 안에 간접적으로 나의 매력을 어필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매력을 어필하는 것만이 아니라 상대방의 생각을 자연스럽게 내가 생각하는 방향대로 변경시킬 때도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나는 만난 첫날 이 여자랑 자고 싶은데 이 여자는 절대 처음에 안 잔다고 할 때가 있겠네요. 이때 쓸 수 있는 이야기가 너무 많이 있지만 한 가지 간단한 예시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래, 당연히 사람 사이에는 가까워지는 시간이라는 게 필요해. 우린 짐승이 아니니까. 그런데 이 시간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 로미오와 줄리엣도 첫날 만나서 자고 일주일 안에 따라 죽을 정도로 사랑했는데 타이타닉에서 디카프리오도 첫날 만나서 불장난처럼 시작했지만 케이트 윈슬렛을 살리고 혼자서 희생할 정도로 사랑했잖아. 저런 영화 장르를 우리는 로맨스나 멜로라고 부르잖아. 다른 사람들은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데 우리도 빨리 로맨스 장르로 변경했으면 좋겠다. 지금 이 분위기는 스릴러잖아. 상황에 따라 디테일한 내용은 다르게 쓸 수 있지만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봤습니다. 응용해서 많이 써먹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